AI 딥시크가 추천한 번호로 산 복권이 2등에 당첨됐습니다. 상금은 무려 7천만 원. 평소 인공지능과 기술에 관심이 많았던 그는 인터넷에서 AI가 로또를 예측한다는 글을 보게 됩니다. 딥시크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이번 주 로또 번호 뭐가 좋을까? 29, 17, 28, 36, 42 그리고 보너스 12. 김 씨는 반신반의하며 그 번호 그대로 로또를 구입했습니다. 번호가 하나씩 공개될 때마다 김 씨의 심장은 점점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 2등. 당첨금 7천만 원. 그의 손은 떨렸습니다. AI가 진짜 맞췄다. 로또는 운이다. 로또는 완전한 무작위입니다. AI가 예측하는 건 불가능합니다. 어쩌면 로또는 단순한 확률이 아니라 인간의 감과 데이터가 만나는 그 중간 어딘가일지도 모릅니다. 운과 확률. 구독과 좋아요는 로또 당첨 의신이 도와드립니다. 로또 당첨 의신이 추천하는 행운의 번호는 29, 17, 28, 36, 42, 12.